네, 안녕하십니까. Hongtako입니다. 아, 지금 촬영 날짜가 구월 이일입니다. 어제부로 생활체육 지도자 이 급 과정을 다 끝냈습니다. 서류를 다 보내진 않았는데 일단은 어저께로 어, 연수는 다 끝났습니다. 팔월 삼일부터 시작된 연수였는데 팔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 주말 포함해서 연수 들으러 갔고요. 그리고 팔월 삼십일, 팔월 삼십일일, 그다음 구월 일일 이렇게 삼 일 동안은 실습을 끝냈습니다. 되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팔월달 일정이 끝났습니다. 좀 많은 일이 있었어요. 교습소를 차리고 나서부터 조금 속상한 일도 몇 가지가 있었는데 팔월달이 조금 많이 겹쳤어요. 그래가지고 연수 들으러 가는 것도 너무 힘들었고 수업하는 것도 힘들었어요. 학생들이 조금 속상했던 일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그냥 푸념을 조금 <laughs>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이거를 영상 촬영은 하지만 올릴지 안 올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올리기 전에 제목을 뭘로 지을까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짓고 싶어요. 호구 선생.
네가 바로 그 호구, 호구다. 호구다.
이렇게 한번 지어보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나는 아이들한테 호구 대접을 받는 걸까? 약간 이 생각을 한 번씩 하는데 그게 폭발했던 게 이번 팔월 달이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사건은 학비를 못 받고 있습니다. 삼 개월치 학비를 못 받고 있는 학생인데 그 학생이 그만뒀어요. 그만둔 지 꽤 됐죠. 그만둔 지 꽤 됐는데 학비를 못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두 달 동안은 주시겠다, 죄송하다까지는 하셨는데 이번 달은 아예 연락이 없었습니다. 제 연락을 받으신 건지 안 받으신 건지도 모르겠고, 그 학생이 어떤 학생이었냐면 학원 등록을 했을 당시에 수학 성적이 이십 점대이긴 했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슬금슬금 오르긴 했거든요. 이번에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시험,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때 뭘 배우냐면 곱셈 공식이랑 인수분해 같은 거 배우거든요. 연산으로 진짜 끝장을 볼 수 있는 학년이 삼 학년 일 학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친구가 머리가 진짜 좋아요. 계산력은 진짜 빨라요. 네가 특성화 고등학교를 가든 일반고를 가든 이번에 삼 학년 일 학기 때 수학 성적은 네가 한번 최고점을 찍어봐라. 네가 이렇게 공부를 해서 어떤 결과가 나왔어. 경험치를 가지고 고등학교 올라가라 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나름 열심히 하려고 했어요. 물론 지속은 못했지만은 제가 포인트도 알려주고 성적 잘 나왔습니다. 칠십 점 후반대 나온 거, 나온 거 같은데 무튼 성적이 확 올랐죠. 갑자기 확 올랐어요. 잘했다고 했어요. 잘했다고 했고, 어, 좀만 더 열심히 하자. 이 차 고사 때는 좀 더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시험 치고 나서 한 일주일쯤 뒤부터는 학원을 안 나오더라고요. 그냥. 그리고 그 친구는 지금 학교도 안 다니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무기력증 같은 게 온 건지 그 과정을 설명을 드릴 건데, 일 차 고사 끝나고 나서 이제 학원을 안 나오잖아요. 저는 일월 달 학비부터 못 받았어요. 근데 학비를 뭐 왜 못 주셨냐고 하니까 그 애가 엄마랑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빠가 생활비를 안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힘든 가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일단 중요한 시기는 지금이기 때문에 일단 학원 보내시라. 왜냐하면 이 친구 한 번도 성적을 올려가지고 그런 성취감을 못 느껴보지 않았냐. 그러니까 공부를 했을 때 그 성취감을 얻어내면 나중에 이 친구가 어떤 학교를 가든 공부를 놓진 않을 거다. 특히나 머리도 있으니까 잘할 거다. 일단 지금 중요한 시기는 지금이니까 보내주시라 라고 했는데 그게 실수였나 봐요. <laughs> 한 이월, 삼월, 사월을 못 받았는지 제가 이거 찾아봐야 되겠지만은 삼 개월치를 못 받았어요. 그리고 시험을 치고 애 성적은 올랐는데 그만두셨죠. 그냥 그럴 수도 있다라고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제가 아직 마음이 좀 넓지 못한가 봐요. 제 마음이 막 너그러워서 아이 그럴 수도 있다라고 좀 기다려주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음, 제 마음이 좀, 좀 카카오톡에 보면 프로필이 뜨잖아요. 친구가 신발도 새거 사신 것 같고 해외여행도 다녀오신 것 같고, 그 친구가 동네 살다 보니까는 저희 학원 애들이 다 알아요. 그 친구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뭐 폰도 새 폰으로 바꾼다고 하고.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되게 막 현타가 많이 왔어요. 좀 어른 돼가지고 뭐 그거 하나 못 참냐, 그거 하나 못 이해해 주냐라고 하는데, 저희 학원이 그렇게 많은 숫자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저희 학원이. 그래서 제가 실제로 가져가는 금액이 크지가 않단 말이죠. 제가 저녁밥을 학원에서 때우는데 <laughs> 라면 먹어요. 컵라면. 컵라면 하나 먹고 그냥 바로 수업 들어가고 그러는데 좀 울컥했어요. 그래가지고 컵라면 먹고 있는데 울컥하더라고요. 그냥 얘는 시켜 먹을 거 다 시켜 먹고 여행 다닐 거 다, 다 다니고 갖고 싶은 신발 그냥 다 가지는데 저는 원 플러스 원으로 산 라면을 하나 먹고 있더라고요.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기가 그래요. 너무, 너무 자기 연민에 빠지는 것 같아서 되게 눈물이 좀 많이 났던 것 같습니다. 되게 힘드네요. 이걸 편집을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찍고는 있는데 이 편집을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너무 그 친구의 사는 삶과 비교해 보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 아버지랑도 통화를 했고 그 친구가 받는 용돈에 대해서도 우연히 듣게 됐어요. 용돈, 제가 쓰는 생활비보다 많더라고요. 용돈이. <laughs> 그래서 <laughs> 걔가 받는 용돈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직접적으로 말하지 못했지만은 학비를 좀 빨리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연락까지 닫고 있지 않습니다. 그게 너무 억울했나 봐요, 제가. 제가 좋은 선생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근데 교습소를 차릴 때 그래도 공부할 시기가 반드시 있다. 공부하는 시기가 있다 보니까 그 시기를 어른으로서 최대한 지켜주자라는 그냥 조그만한 사명감으로 제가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지금 학비 떼먹힌 거. <laughs> 제가 학원을 하게 된 거를 좀 후회하게 됐습니다. 학원 강사 시절에는 이런 경우가 거의 없었거든요. 강사 시절에 느끼지 못했던 걸 지금 또 느끼고 있네요. 두 번째는 그 학생을 처음 만났을 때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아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처음 만났어요. 그 친구를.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처음 만나가지고 저랑 같이 공부를 한 육 개월 정도 하다가 큰 학원 가겠다고 해서 간 친구가 있습니다. 그때 그만둘 때도 카톡으로 덩그러니 내일부터 못 간다고 해서 <laughs> 아, 그러냐. 이유도 자기 놀고 싶은 시간이 있는데 학원 시간을 안 맞춰준다라는 이유였어요. 웃기죠. 일 대일 수업도 아니고 <laughs> 옆에 같이 수업 듣는 애들도 있었는데 자기한테 안 맞춰준다고 그만뒀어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죠. 그랬는데 공부를 개판으로 한 거죠. 진짜 수학도 개판이었어요. 진짜로. 그러다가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왔거든요. 아마 사십, 오십 점 사이였을 거예요. 성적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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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기 시작을 하더니 이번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구십 점을 찍은 거예요. 그 친구가. 그랬는데 그 친구가 또 그만뒀어요. 이번에. 그 친구가 다른 학원 갔다가 다시 왔다고 했잖아요. 그때 온 이유가 뭐였냐면 그 학원이 질문을 안 받아준대요. 질문을 안 받아줘서 그 학원 그만뒀다. 그 학원 싫다. 막 이러면서 저한테 다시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가 질문하는 거 다 받아줬어요. 사소한 질문도 다 받아주고, 그리고 시험 기간에 제가 새벽까지 그 친구 때문에 깨어있던 적도 많았거든요. 그만큼 질문을 많이 했어요. 저는 그게 너무 이뻤거든요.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근데 그 친구가 또 그만뒀어요, 이번에. 근데 문제는 그 원래 있던 학원으로 다시 또 돌아간 거예요, 이번에. 그때 질문 안 받아준다고 싫어했던 그 학원을 그만뒀는데 다시 또 그 학원을 돌아간 거예요. 그 멘탈이 나가요, 진짜. 그러니까 그 학원에 돌아갔다는 것 때문에 멘탈 나간 게 아니라 과정이 너무 똑같아요. 똑같아. 그때 육 학년 때도 시간 안 맞춰줘서 그만뒀는데 이번에도 시간 안 맞춰줘서 그만뒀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혼자 수업을 하다 보니까 중고등학교 시간을 제가 조율을 해야 되는데 초등, 중등, 고등 전 저희 학원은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고등학생이 제일 늦으니까 삼십 분 정도만 미루자. 구체적으로 따지면은 사십오 분이 뒤로 밀렸어요. 그때도 아이들한테 동의를 얻었거든요. 얘들아, 사십오 분 정도 미뤄가지고 수업해도 되겠냐 했는데 학원이랑 집이 가까워서 다들 동의를 했어요. 그리고 동의했는데 그냥 또 시간 안 맞춰준다고 그만둔 거예요. 그 친구가 그렇게 결정할 수밖에 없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학부모님께 조금 실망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왜냐하면 똑같이 결정을 했다가 그 학원 가가지고 힘들어했잖아요. 고등학교 올라가는 걸 딱 앞에 두고 또 똑같은 그런 결정을 해버린 거죠. 너무 힘이 빠졌습니다. 최대한 학생들한테 맞춰준다고 맞춰주는 게 학생들이 만만하게 보는 계기가 된 건가 싶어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팔월을 보냈습니다. 좀 회의감이 많이 들어요.
저는 청소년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청소년 시기에 정말 공부를 한 친구와 안 한 친구, 미래 준비를 한 친구 안 한 친구가 이십, 삼십 대 때 달려가는 건 정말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준비를 했다고 해서 꼭 보장된 미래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살아봤을 때 출발선은 달랐던 것 같아요. 준비를 한 친구와 안 한 친구. 근데 저희 학원에는 준비 안 한 친구가 많이 와요. 그래서 단순히 공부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전반적인 부분을 좀 터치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 자습 좀 많이 해라. 스마트폰은 조금만 해라. 근데 이것들은 사실 제가 할 게 가르칠 게 아니라 학부모님께서 가르쳐 주셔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그거를 좀 터치를 하는 편이에요. 제가 보는 앞에서 가능하면 자습을 시키려고 하고, 좀 고리타분한 성격이라서 그런지. 근데 그렇게 했을 때 아이들 성적도 오르고 아이들도 건강에 큰다 클 수 있다라는 거를 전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것 같은데, 요즘 그게 그런 삶을 사는 게 굉장히 후회가 되네요. 그래도 지금 이 선생의 감정이 아이들한테 전달되면 안 되기 때문에 오늘 수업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Hongtako였습니다.